요새 참 흥미로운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원 댓글조작 사건. 그동안 이명박 기무사 댓글 공작 사건도 있었고 박근혜의 국정원 댓글 공작 사건도 있었는데 이번엔 지난 이천십칠 년 열아홉 대 대선 전부터 네이버의 댓글이 문재인 정부를 찬양하는 편향적이며 이상한 내용들로 가득 찬 댓글 수와 말이 안되고 이해되지 않는 내용으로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달렸던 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난 문재인 대통령이 스포츠 정신은 외면한 채 정치적인 의도로 무작정 밀어붙인 평창 동계올림픽 아이스하키 남북 공동단일팀으로 인해 댓글 여론이 좋아지지 않자 더불어민주당과 네이버는 여론조작 의혹에 대하여 수사를 의뢰했고 수사를 하게 된 경찰은 조사하게 되면서 실제로 댓글 추천수를 늘리는 시도를 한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인 것이 경찰 수사 과정 중 확인되었으며 이들은 마흔여덟 살 김모 씨 외 두 명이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추천과 공감수를 조작해왔다는 것입니다. 범인들은 파주의 출판사 건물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들의 정황을 보면 출판사에 근무했다고 하는데 출판사 건물에 그 출판사 건물에서 출간한 책이 없었다고 합니다. 출판사 같은 경우 출판사들끼리나 작가들의 왕래가 있는 반면 파주 동네 사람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 출판사 건물엔 왕래가 없었다고 합니다. 목요일과 토요일 정도가 되면 차량 십여 대가 들어온 게 목격이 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목요일과 토요일에 들어온 차량 십여 대의 정체는 누구였을까요? 이들 세 명 중 김모 씨는 드루킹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인터넷 블로그와 에스엔에스에 문재인 정부를 압도적으로 문재인이 당선돼야 한다고 지난 대선 전부터 지지하며 현 정부를 지지하는 글을 여러 차례 올린 파워블로거였습니다. 드루킹은 또 경제적 공진화 모임이라는 비공개 커뮤니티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십 점 사 남북정상선언 아홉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경기도 파주 임진각 내 평화의 종 앞에서 열리기도 했습니다. 드루킹은 현 바른미래당 안철수 서울시장 예비후보에게 오래전부터 MB아바타 프레임을 씌워 정치적 음해를 하기도 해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난 대선 중 일어났었던 안철수 후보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네거티브 문건 유출 사건도 이 문제와 많은 연관이 돼 있을 거라 추측됩니다. 민주당원 댓글조작 사건에 대해서 안철수 바른미래당 서울시장 예비후보는 이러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지금 기득권 거대 양당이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댓글 조작을 지금 구속된 사람들뿐만 아니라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작하면서 민심을 호도하려는 그런 행위들은 반드시 법적으로 처벌받아야만 합니다.
또한 이들의 파주 출판사 압수수색 당시 화장실 변기통에 유에스비를 황급히 증거인멸하려 하다 경찰에게 압수되었는데, 압수한 유에스비를 디지털 증거자료 분석 과정에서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에 더불어민주당 현역 국회의원이 개입한 정황이 확인되었는데, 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친노, 친문 핵심 김경수 국회의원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저와 관련해서 전혀 사실이 아닌 내용이 무책임하게 보도된 데 대해서 유감을 표합니다. 문제가 된 사건의 본질은 대선 때 자발적으로 돕겠다고 해놓고 뒤늦게 무리한 대가를 요구하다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이에 반감을 품고 불법적으로 매크로를 사용해서 악의적으로 정부를 비난한 사건입니다. 그 불법에 대한 수사를 엄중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심각한 불법 행위의 진상을 파헤쳐야 할 시점에 사건과 무관한 허위의 내용이 어딘가에서 흘러나오고 이를 충분히 확인도 하지 않은 채 보도가 나간 것은 명백히 악의적 명예훼손입니다.
그쪽 무리한 요구는 전혀 들어주시지 않았던 건가요?
이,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무리한 요구가 있었고 그러한 요구들을 들어주지 않은 데 대한 불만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반해 김경수는 의혹 관련 보도를 부인하고 명예훼손이라며 이러한 보도를 한 조선일보를 상대로 고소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에 또 더 세분화된 보도를 내어놓겠다고 합니다. 이 문제로 인터넷에 잠깐 문재인 지지자들의 댓글 부대로 추정되는 이들에 의해 누설된 더불어민주당의 댓글부대 매뉴얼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지지자들의 입장은 자기들과 상관없다는 식의 모든 정권이 해왔던 토사구팽 꼬리자르기를 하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선 단순히 경찰이나 검찰이 사건 수사를 할 게 아니라 철저하고 제대로 된 수사를 하려면 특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황이 사실이라면 여론 조작은 헌법을 유린한 중범죄로 엄벌을 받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내로남불, 인면수심, 후한무치, 막가파식 존재 가치를 상실한 정권 가치 다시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는 깨끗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문재인 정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